네, 안녕하세요. 저는 길윤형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한 삼 년 반 동안 도쿄에서 특파원 생활을 했고요. <laughs> 일본 전문가라고 이제 자칭하고 있나 별로 이게 인정은 못 받고 있는데, 아무튼 제가 일본 특파원 생활을 했기 때문에요. 그 니가타현이라는 데 있는데요. 일본 반도가 있으면은 여기 태평양 쪽이 아니고 우리 동해 쪽에 니가타현이라는 좀 길쭉한 현이 있거든요. 이 현이 굉장히 그 유명한 현입니다. 여러분 아실지 모르지만 뭐 가와바타 야스나리라고 그 설국이라는 소설이 있잖아요. 이분이 뭐 노벨상을 받으신 분인데, 터널을 통과하니 설국이었다 하는 그 바로 그 설국이 그 니가타고요. 겨울에는 눈이 되게 많이 오고 금이 유명한데요. 요거 그 니가타현 바로 앞에 표창같이 생긴 뾰족뾰족하게 생긴 섬이 있는데, 그 섬이 이제 사도광산이고요. 천구백칠십이 년에 이집트에서 거기 나일강 옆에 그 이집트가 이제 경제 개발을 하려고 이제 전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아스완댐이라는 걸 만드는데, 그 댐을 만들다 보면은 그 굉장히 유명한 람세스 유적이나 그때 이집트 유적, 유적들이 수몰이 되게 됐습니다. 어유, 굉장히 이거는 이집트뿐만이 아니고 세계적으로 전 인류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유산인데 이게 이렇게 잠기면 어떻게 하냐라는 반성에서 이전하도록 경제 지원도 하고, 아, 우리 인류한테 어떤 그런 유산들이 있는지를 리스트를 쭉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아무거나 아니라 할 수는 없으니까 탁월하고 보편적인 가치, outstanding, universal한 그런 가치가 있는 그 유물들을 선정을 해서 이렇게 등재를 하게 되고요. 일본을 뭐 서양 사람들이 지판그라고 부르고 뭐 황금의 나라 이렇게 불렀다고 하잖아요. 금이 많이 났습니다. 에도 시대부터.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이게 이제 이십칠 일 날에 등재가 됐습니다. 텔레비에서 보셨을 수도 있는데, 산이 있는데 산이 이렇게 V자 모양으로 푹 꺾인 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때만 해도 막 <laughs> 사람들이 막 곡괭이랑 삽으로 이제 금맥이 있으니까 산을 이렇게 깎아 먹어서 내려가서 이제 산을 캐는 거예요. 금을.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특이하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편적이고 탁월한 인류가 이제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해서 이제 이게 등재가 된 겁니다. 근데 이거 등재가 된 거 자체는 뭐 한국 사람이 나서가지고 이거를 반대할 이유는 전혀 없는 거죠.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되는 게 일본한테 어떤 의미냐면은 딴 게 아니고 관광입니다. 관광. 근데 굉장히 이런 그 역사적인 유물 같은 거를 이렇게 등재를 하다 보면은 또 역사 문제가 이제 그, 그 걸리게 되는데, 일본이 전쟁을 하게 되면서 천구백삼십팔 년 국가총동원 체제가 시행이 되면서 금광이기도 했는데 동도 났습니다. 동구리요. 구리가 이제 군수물자 아닙니까? 굉장히 많은 그 조선 사람들이 천구백사십 년부터 천오백십구 명이 이제 일을 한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고, 일본이 전쟁을 해야 되니까 총동원 체제에서 노무동원 계획을 짭니다. 노동자가 삼십만 명 필요하다 그러면은 면사무소 직원들이랑 경찰관들이 와가지고 운동장으로 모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백 명, 여기 백 명 이렇게, 이렇게 할당을 해서 끌고 가는 겁니다. 근데 이분들이 일본어도 할지도 모르고 가가지고 개고생만 하고 돈도 못 받아오고 청양, 뭐 부여, 공주 이런 데서 많이 끌려가셨는데요.
ひゃくにん連れてきたんですがね、両端にいて、もう出さないようにするんですよ。停車した時には特に注意しなきゃならないですね。
彼らが月給を取るためには、どこまで、助手まで行かなきゃならないんですか？それになってない人はあまりないですか？
そうなってないでしょう。終戦と同時に、うん、帰るかどうするか、どう、どうしたらいいんだか、誰も相手になる者がいないわけですね。
당연히 한국 입장에서는 어, 일본 그래 사도광산 이내 그 등재하는 건 좋은데 식민 지배에 의해서 그러니까 너희들이 굉장히 침략 전쟁을 하려고 하는 가운데 조선 사람들을 끌려갔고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명확한 게 입장 표명을 하고 거기에서 반성과 사죄를 한다면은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반대할 이유가 사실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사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요구를 했어야 됐는데, 아, 요번에 뭐 그와는 조금 다른 결과가 나와서 우리가 좀 반대를 하고 있는. 이천십오 년 칠월에 군함도라는 데가 이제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되거든요. 예, 거기도 똑같은데요. 거기도 뭐 다 사진 봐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바다 위에 뭐 성 같은 시설이 하나 딱 서 있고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시설이고 거기서 막 바다에서 채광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거 굉장히 특이하게 생기고, 어, 탁월한 보편적인 인류가 기억해야 될 가치가 있다. 그것까지 좋은데 그 조선 사람들이 가가지고 엄청나게 이제 강제노동을 한 거에 대해서 이제 니네들이 인정을 하면 우리가 반대를 할 이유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박근혜 정권 시기긴 했지만 열심히 한국 정부가 노력을 해가지고
A large number of Koreans and others who were brought against their will and forced to work under harsh conditions.
첫 번째, against their will, 그러니까 자기의 의사에 반해서. 두 번째, harsh condition, 굉장히 그, 그 열악한 조건 하에서 그리고 forced to work, 그래서 일을 하도록 강요당했다라는 사실을 그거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A large number of Koreans and others who were brought against their will and forced to work under harsh conditions.
그러고 나니까 한국 사람들이 아, 그거를 강제 노동이라고 인정한 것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적어도 의사에 반해서 그리고 굉장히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일을 하도록 했다라는 걸 인정을 해, 해주니까 아 그래 뭐 그 정도면은 또 됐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큰 문제 제기를 안 하고 그냥 이게 등재가 된 겁니다. 이게 아픈 어, 뭐랄까요, 그 외교적인 패배라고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니까 어, 일본 내에서 아, 우리가 너무 인정한 게 아니냐라는 이렇게 반대 의견이 생기고 도쿄에 이제 산업유산정보센터라는 거를 만들게 됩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이제 그 시설을 만, 만들게 되는데요. 본인들의 의사에 반해서 어, 혹독한 환경 속에서 일했다는 거를 담담하게 그냥 이렇게 전달을 했으면 문제가 아닌데, 뭐 조선인과 일본인의 차별은 없었다, 뭐 모두가 다 힘들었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전시물이 정-, 등재가 돼 있으니까 유네스코 같은 데서도 그 시설을 보면서 아, 일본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굉장히 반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굉장히 우리한테 유리한 조건 하에서 이번 협상에 나선 거거든요.
세계유산위원회 회원국이 이십일 개국인데요. 이제 우리나라도 그 회원국의 이제 그입니다. 이십일 개국 중에서 투표한 국가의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면은 된다고는 되어 있는데, 사실상 만장일치로 이제 이거를 결정을 해왔고, 이게 관행으로 굳어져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반대를 하면은 <laughs> 미안하지만 끝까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쨌든 간에 최대한 외교적인 노력을 해서 아무리 윤석열 정권이라고 해도 적어도 이천십오 년 정도의 그런 결정까지는 끌어낼 수 있지 않았을까 했더니, 그런 내용은 강제성에 대한 <laughs> 내용은 온갖 거는 다 빼놓고 외교부에서 한다는 얘기가 전체 역사를 사도광산 현장에 반영하라는 결정을 성실히 어, 이행하기 위한 선제적 조치를 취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뭐 등재 결정에 어, 동의를 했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뭔 얘기야, 이게 기본적으로 뭔 얘기인지도 모르겠고, 그 전체 역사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전체 역사는 조선 사람들이, 다시 말씀드리면 본인의 의사에 반해서 일본의 불법적인 식민 지배에 의해서 또 그 사람들이 굉장히 다른 나라에 침략하기 위한 중일전쟁을 하기 위한 그런 어떤 전쟁의 흐름 속에서 우리 사람들을 불법적으로 어, 강제로 끌어내서 그래가지고 막 엄청난 그 가혹한 조건 속에서 일을 한 거잖아요. 그 우리가 그거는 우리가 강제 어, 동원 피해자라고 얘기하고 그 작업을 우리가 강제 노동이라고 얘기를 하던 거거든요. 그런 건 다 싹 빠지고, 아, 그 사람들이 힘들게 열심히 일했다, 아, 정도의 내용만 이제 그 안에 남아 있게 되는 겁니다. 이십칠 일 그 결정이 나오니까 이십팔 일 날 요 사도광산 앞에 이렇게 아이카와 향토박물관이나 조그만 한 여섯 평 정도 되는 시설 속에 뭐 자기네들이 나름대로 전체 역사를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아, 거기서 어, 조선 사람들도 참 힘들게 일했다 어, 라는 내용만 나와 있게 됩니다. 그럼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일본의 그 조선에 대한 식민지배가 자기네는 합법이었고 자기네들은 어떤 합법적인 행정작용에 통해서 국가 총동원 체제 안에서 일하게 했는데 근로 기준법적으로 좀 굉장히 열악해서 이 사람들이 고생을 했다 정도의 얘기만 담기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글쎄요, 한국 사람으로서 특히 우리가 굉장히 압도적으로 유리한 어떤 그런 협상 조건에서 이 정도만 해놓고 그거를 어, 동의를 해준다라는 거는 일본의 어떤 그런 역사 왜곡이라는 거를 한국 정부가 나서서 국제적으로 공인해 준 것이 아닌가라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어, 천구백구십오 년에 아, 무라야마 담화라는 거를 일본 사람들이 내놓습니다. 우리가 과거 한때 국가 정책을 그르쳐서 다른 나라에 식민 지배를 하고 침략을 했다. 거기에서 우리가 사죄하고 반성한다라는 내용이 이 무라야마 담화의 핵심입니다. 물론 거기도 뭐 한국에 대한 식민 지배가 불법이냐 그런 것까지는 인정하지는 않았지만 식민 지배와 침략에 대해서 사죄하고 반성한 게 이제 무라야마 담화가 갖고 있는 어떤 역사 인식인 거죠. 일본 사회가 그 이후로 경제도 안 좋고 쭉 우경화가 되고 아베 신조라는 굉장히 우익적인 정치인이 이천십오 년입니다. 팔월 십사일인데 아베담화라는 걸 내놓게 됩니다. 일본에서는 전후 태어난 세대가 바야흐로 인구의 팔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그 전쟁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우리 아이들과 손자, 그리고 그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계속 사죄의 숙명을 짊어지게 해선 안 됩니다. 군함도가 세계유산에 등재가 됐을 때는 요 담화가 나오기 직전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이었죠. Against their will in harsh condition에 forced to work라는 걸 인정하게 됐는데, 이 담화가 나오니까 이제 일본이 그런 거를 이제 할 수가 없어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가서 또 뭐가 있었죠? 잘 기억해 보시면 이천십팔 년 시월에 한국 대법원 판결이 나오잖아요. 한국 대법원 판결의 핵심은 일본이 한국을 식민 지배한 것은 불법인 거고, 불법적인 체제 안에서 진행됐던 전쟁도 역시 불법인 거고, 그 일본이 국가 총동원 체제라는 것을 통해서 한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 행정작용을 해서 조선 사람들이 끌어내가서 어떤 그런 가혹한 환경 속에서 일을 하게 한 거는 그것은 비인도적이고 불법적인 행위라는 것이 대법원 판결의 핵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너희들이 배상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런 판결이 나오니까 이거 일본 입장에서는 식민 지배가 합법이라는 견해인데, 그래서 한일이 막 엄청나게 갈등을 했었잖아요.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일본 사람들이 전에는 그래도 징용공이라는 표현을 써왔습니다. 그 징용의 징은 징수할 때 징자고 뭐 강제로 뭐 강제한다는 얘기잖아요. 어느 정도 강제성이라는 표현이 이제 들어있는 건데, 이거를 조선반도 출신 노동자들 이라는 표현을 바꾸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부터요. 그러니까 그 판결이 나온 다음부터. 어, 그렇게 되니까 이거는 뭐라고 얘기하죠? 강제성을 사실상 어, 부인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더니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정도에 이르면은 어떤 일본 유신회의 뭐 바바 노부유키라는 의원이, 일본 유신회는 자민당보다 더 우익 정당인데요. 한국 사람들이 자꾸 강제 연행, 강제 노동 뭐 이런 말을 쓰고 있는데 그런 말을 쓰는 게 적합합니까? 라고 뭐 물어봅니다. 일본 정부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데, 일본의 국가총동원법 사조의 규정에 근거한 국민징용령에 의해 징용된 한반도 노동자의 이입에 대해선 이런 법령에 의해 실시된 것이 명확해서 강제 연행 또는 연행이 아닌 징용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적절하다. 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것은 강제노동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 사람이 자꾸 법을 얘기하잖아요. 국가총동원법 사조의 규정에 근거해서. 이 얘기는 자기네들이 했던 것은 합법이고, 당연히 조선을 식민지배한 것도 합법이고, 그 합법적인 법 절차에 따라서 이렇게 한 거는 문제가 없다. 근데 강제노동이라고 하면 그거는 불법이 전제된 거거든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그게 아니고 우리 합법이다. 우리 합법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강제 연행과 강제 노동이라는 표현은 쓸 수가 없다. 어, 이렇게 되니까 그 이천십오 년과 이천이십사 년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진 거잖아요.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작년 삼월에 대법원 판결에 의해서 피해자분들한테 일본 기업이 그거를 배상금을 줘야 되는데 피해자 지원재단이 그거를 삼자 변제를 하기로 했잖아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기시다 총리가 한국에 옵니다. 우리가 굉장히 양보를 한 거니까 적어도 다시 한번 그런 어떤 식민 지배와 어떤 피해에 대해서 그런 뭐 어떤 뭐 사죄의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얘기를 절대 안 하고 이제 기시다 총리가 그때 얘기했던 게 마음이 아프다. <laughs> 라는 얘기는 마음이 아프다. 무라야마 담화의 식민지배와 침략에 대한 어떤 사죄와 반성의 역사 인식이 사라지고, 일본 사람이 나름대로 한국에 대해 성의를 보이려면 할 수 있는 말이 어떤 개인적인 감정을 얘기하는 거밖에 안 남게 되는 겁니다. 무라야마 담화 이전에 옛날에 일왕이 통속의 염을 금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냥 자기 감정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기시다 총리도 어, 마음이 아프다라는 이런 얘기밖에 못하는 거고, 그 연장선상에서 이번에도 아, 조선 사람들이 거기서 참 고생을 했지라는 정도의 것밖에 이제 못하게 이제 된 거죠. 일본이 그만큼 우경화가 됐다. 그 저는 그래도 이제 현실 외교를 다루는 기, 기자니까 외교부 출입도 했고, 한국 사람들이 이제 일본이랑 어떤 역사 문제 가지고 어떤 혀, 이런 어떤 협상을 할 때 어, 속 시원하게 일본 사람들이 그 식민 지배는 불법이고 그거를 속 시원하게 왜 인정받게 왜 이렇게 못하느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사실 그게 이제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사실 이 식민 지배가 불법이냐 합법이냐를 놓고 거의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천구백육십오 년까지 한일 협정을 하는 관계 정상화를 하는 과정에서 한국이랑 일본이 십삼 년 팔 개월을 싸웁니다. 그래도 결론이 안 나, 결론이 안 나니까 당연히 그 연장선상에서 이게 강제노동이 있었다는 거를 한국이 일본한테 인정받게 하는 거는 사실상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거꾸로 일본도 한국에 대해서 그게 강제노동이 아니었다는 거를 인정받게 하는 것도 그것도 어려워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도 그, 그거를 인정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를 전제로 해놓고 첫 번째는 어, 니네 인정 안 해? 어, 우리도 인정 안 해. 우리가 끝까지 반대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보류가 되면서 등재가 안 되는 게 어, 첫 번째 선택지입니다. 근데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사실 이웃 나라고 옆에 있는 나라고 우리 관광객들도 엄청 많이 가고 일본이 하는 게 뭐 꼴 보기는 싫지만 사실상 그건 쉽지는 않다. 윤석열 정부 그건 이해한다. 최소한 두 번째 이천십오 년 정도 안을 아까 얘기했듯이 against their will, under hard, harsh condition, forced to work 정도는 아무리 어려워도 좀 했어야 되지 않은가. 여기서 또 양보를 하게 내, 되면은 강제노동이 아니었다고 하는 일본 정부의 견해에 한국이 어, 동의를 해주는 꼴이 되잖아요. 뭐 그렇게까지 아무리 양보를 해도 할 것인가라는 거가 제가 생각이 들고, 제가 일본이 태도가 변화가 너무 어려워졌다고 했, 했지만 이것까지는 어, 정부가 따냈어야 된다.
요미우리 신문 같은 데서 뭐 강제성이라는 용어는 아예 처음부터 쓰지 말자고 얘기했다고 하고, 한국 정부는 아 그건 우리가 이천십오 년에 인정받았으니까 그거 된 거고 그래가지고 실무적인 논의만 했다고 그러는데, 아마 그 일본과의 관계를 되게 중시하는 윤석열 정부는 아마 처음부터 이런 거를 요구를 하지 않았을 거라고 이제 제가 추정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외교부 차원에서 내려준 결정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은 이천십오 년에 그 나름 우리가 잘 결과를 얻어냈을 때 그때 담당이, 이거는 외교부의 일 차관이 있고 이 차관인데 이 차관의 담당입니다. 그때 이 차관이었던 분이 조태열 차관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지금 외교부 장관입니다. 근데 이 문제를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이 문제의 민감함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이런 외교적인 참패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결과를 가져왔다는 거는 외교부 차원에서 있었던 결정이 아니고, 이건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작년 사월에 미국에 가지 않습니까? 그 직전에 워싱턴 포스트랑 이런 인터뷰를 합니다. 일본과 협력을 미루기에는 한국의 안보 상황이 너무 급박하다면서 백 년 전의 일을 가지고 무조건 안 된다, 무조건 무릎을 꿇어라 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게 기본적으로 윤석열 대-, 대통령의 어떤 역사 인식과 안보 인식입니다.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 윤석열 정부는 그 내년이면은 이천이십오 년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이면은 한일 국교 정상화가 천구백육십오 년이잖아요. 그럼 육십 년 후가 아, 되는데, 여기에 맞춰가지고 김대중 대통령과 오부치 그 일본 총리의 한일 파트너십 선언이라는 게 천구백구십팔 년에 나오잖아요. 근데 그 이후로 이제 한국과 일본이 좀 친해지고 일본 문화도 우리한테 개방이 되고 한국 문화도 소개가 되면서 막 한류붐도 일어나고, 되게 생각해보면 한 이천 년대는 되게 한일이 되게 기분 좋게 이제 서로 즐겁게 지냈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가능하게 했던 게 한일 그 파트너십 선언이라는 게 있는데, 한일 파트너십 선언 이 점 영을 하려고 합니다. 일본이 평화헌법을 유지를 하고 무라야마 담화를 존중하고, 그래서 평화를 사랑하고 역사를 반성하는 일본과 우리가 되게 잘 지내보자고 했던 게 그 한일 파트너십 선언이거든요. 그 이거를 그 일본한테 전혀 아무런 역사에 대해서 추궁하지도 않고 계속 북한을 막 적대를 하고, 어, 중국과 대립을 하고, 그래서 뭐 한미일 삼각 군사협력만 늘려가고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는 어, 역사 문제는 개나조 같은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니까, 이거는 모르겠어요. 뭐 한국 사회에서 이런 어떤 윤석열 대통령의 어, 의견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 그래서 국민들이 나서서 이런 윤석열 정부의 어, 문제에 계속 지적을 하고, 어, 나가서 이제 국민들이 그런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이런 자세를 심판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지 않나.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침묵은 편하다. 하지만
질문했습니다.
침묵이 만드는 변화는 없다. 한겨레 서포터즈 벗.